한자 공부가 즐거워지는 시간, I like 한자. 안녕하세요. 사자성어를 통해 다양한 한자들을 만나보고 기초를 다지는 한자 공부 백 일 프로젝트입니다. 그럼 오늘의 네 글자부터 보시죠. 오른쪽 상단에 부수가 표시되어 있고요. 글자들의 급수 난이도는 이 급, 준칠 급, 팔 급, 삼 급입니다. 이번엔 전체 독음을 읽어볼게요. 창해일속이라고 읽습니다. 그리고 이 사자성어는 얼마 전에 있었던 칠 급 공무원 시험의 국어 문제 보기로 출제되기도 했었죠. 첫 번째 글자 창부터 한자의 의미와 암기 팁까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 창은 큰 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부수 먼저 살펴보면 바다와 관련 있는 글자이기 때문에 바로 왼쪽에 이렇게 삼수변 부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물수에서 변형이 되었죠. 그리고 오른쪽에 이 글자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시면 좋겠는데요. 예전에 배웠던 법고창신이란 사자성어에 바로 비롯할 창자가 있었죠. 거기에 왼쪽에 있었던 글자입니다. 곧집창이라는 글자였어요. 제가 그때 이 곧집창자를 설명하면서 이 글자가 들어가면 독음을 창이라고 읽는 경우가 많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배우고 있는 큰바다창도 독음이 창이죠. 위에 자리하고 있는 사람인 부분은 지붕, 그리고 가운데는 문, 마지막 아래에 있는 네모 모양의 입구는 이 창고를 지은 집터 또는 보관하는 장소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곧집은 창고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언가를 보관하는 장소인데요. 여기에 물숫자가 더해져서 물을 보관하는 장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바다라는 것이 물을 보관한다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물이 굉장히 많은 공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유추할 수 있어요. 글자의 암기 팁을 정리했으니까 평소 같으면 예시 단어를 소개해야 될 차례인데요. 이 큰 바다창은 단어나 사자성어 중에 별로 소개할 것이 없는 관계로 지금 글자편에서 하고 있는 것처럼 비슷한 글자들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곧집창과 칼도가 결합되어 있는 첫 번째 글자는 바로 비롯할 창입니다. 시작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글자인데요. 날카로운 도구를 이용해서 창고를 짓기 시작한다. 이런 식으로 구별해서 기억해 주시고요. 두 번째 글자를 보시면 이번엔 곧집창과 푸를 초가 결합되어 있는데요. 바로 푸를 창이라는 글자입니다. 풀을 보관하는 창고라고 생각하셔도 좋지만 창고 위에 풀이 우거진 모습을 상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울창하다, 창공, 푸른 하늘이죠. 창공에도 쓰이는 바로 푸를 창입니다.
큰 바다 창과 비롯할 창, 푸를 창, 이 세 글자의 차이점을 비교해서 잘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글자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다해죠. 바다해자도 역시 왼쪽에 삼수변이 부수로 자리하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매양매자가 결합되어 있어요. 매양은 매번 항상을 뜻합니다. 어미모자와 사람인이 결합되어 있는데요. 항상 자식을 돌보는 어머니, 뭐 이런 식으로 기억할 수 있죠. 그리고 이 매양매와 물수를 결합해서 항상 물이 있는 바다, 항상 물이 많은 바다, 이런 식으로 기억하면 쉽게 읽고 쓰실 수 있겠죠? 예시 단어 보겠습니다. 해양과 해역. 바다 하면 떠오르는 또 하나의 한자가 있는데요. 네, 바로 큰 바다, 양, 바다의 자와 함께 해양이란 단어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역의 역은 지경역, 지경이라는 것은 경계를 의미하고요. 바다의 일정한 구역을 해역이라고 하죠. 세 번째 글자는 숫자 한일입니다. 제부수 글자고요. 예시로 사자성어를 보도록 할게요. 초지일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한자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처음초와 뜻지, 한일, 꿰관이 쓰였습니다. 처음 품은 뜻을 한결같이 꿰뚫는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처음 품은 뜻을 끝까지 밀고 나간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이제 마지막 글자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조속이라는 글자고요. 바로 곡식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곡식과 관련이 있는 쌀미자가 부수 글자로 자리하고 있죠. 그리고 쌀미 위에 있는 글자는 덮을 아라는 글자입니다. 단독으로 쓸 일은 없어요. 곡식들은 보통 껍질에 쌓여있기 때문에 쌀처럼 껍질에 쌓여있는 곡식조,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조속자도 큰 바다창과 마찬가지로 소개할 예시 단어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혼동하기 쉬운 글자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덮을 아자에 이렇게 나무목을 더해주면 바로 밤률자가 되는데요. 조속자와 형태가 상당히 비슷해서 많은 분들이 혼동하시죠. 다들 군밤타령이라는 노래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가사에 보면 생률밤이로구나 라는 가사가 나옵니다. 거기에서 생률이 바로 이 밤률자죠. 밤은 나무에 달린 열매니까 나무목이 들어가고 조속은 곡식과 관련이 있으니까 쌀미가 들어간다. 이렇게 구별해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사자성어 창해일속의 의미를 파악해 보겠습니다. 먼저 창해는 큰 바다겠죠? 그리고 일조는 좁쌀 하나, 좁쌀 한 톨 정도가 되겠습니다. 창해가 아주 넓고 큰 바다이기 때문에 바로 일속과 대비가 되고 있습니다. 조라는 곡식 자체도 굉장히 크기가 작은데 거기에다가 한 톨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창해일속은 지극히 작거나 보잘것없는 존재를 의미하는 사자성어가 되었습니다. 예전에 소우자를 소개하면서 구우일모라는 사자성어를 잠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것과 의미가 통한다고 할 수 있겠네요. 아홉 마리 소 중에 털 하나로 이루어진 구우일모와 함께 작거나 보잘것없는 것을 의미하는 창해일속이란 오늘의 사자성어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뵐게요.